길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양재영 선수 1차 시기 진입 시도하는 순간 양재영 선수 끌고 들어간다. Ramp up! 네, 양재영 선수 자세 들어갔습니다만, 네, 역시 대단한 관록의 양재영 선수입니다. 다 기록을 달성할 수 있을지. 양재영 선수 늦게 들어갔습니다. 네! 네, 양재영 선수. 네, 1차 시기 비거. 마지막 이어지는 양재영 선수 3차 시기, 3차 시기. 네, 양재영 선수. 네, 들어가고 있습니다. 양재영 선수. 네, 좋습니다. 네, 양재영 선수.
요거 33m. 33m야. 아깝다 지금.
대학교 박재 상장 남자 일반부 개인종합 1위 충남협회 양재영 이한혜영 같습니다. 부상으로 조만간 수상스키 동호회에서 라이프자켓.